오늘은 삼백사십일 번에서 삼백오십 번 단어 함께 보겠습니다. 일 번 수학. Mathematics, mathematics 혹은 mathematics. 우리가 이게 너무 길어서 앞에만 줄여서 math라고 하죠. 이 번 열심히, 어려운, 단단한 아주 다양한 뜻을 단어입니다. Hard. 삼 번 점수, 동사로 득점하다. S, score. 끝에 e는 소리 안 나고요. 여기 or이 같이 나와서 or, score 이렇게 됩니다. 사 번 마지막의 혹은 명사로 결승전. Final, final. 오 번 시험. Examination, examination. 자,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썼는데요. 우리 이엑스를 발음을 하는 방법은 X도 있고 ex로 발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누는 기준이라 봤더니 ex 다음에 모음이 따라 나와요. 지금처럼. 그런데 이엑스에 만약에 강세, 앞에 강세가 있으면 X로 읽습니다. 우리 운동하다 exercise 보니까 ex 뒤에 e라는 모음이 따라 나왔네요. 발음할 때 우리 exercise라고 하죠. exercise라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강세가 앞에 있어서 여기는 첫 번째 X로 발음이 난 거고 시험은 examination이 아니라 examination, examination. 그래서 뒤에 ex 뒤에 강세가 있기 때문에 ex 두 번째로 발음이 나왔습니다. 참고하세요. 그 다음 육 번 잔돈, 변화, 바꾸다. Change. 자, 우리 change 변화라는 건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여기에 잔돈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 번 생각. Idea, idea. 팔 번 뭐뭐 후에 혹은 뭐뭐 뒤에. After, after. 구 번 심각한. Serious, serious. 십 번 사고. Accident, accident. 자음은 하나만 소리 나오고 C 다음에 I가 왔으니까 S, S 발음으로 바꾸어서 읽겠습니다. 아, 우리 여기 보니까 시험도 너무 길어서 exam까지 줄여서 쓰죠. 자, 강세 확인하면서 읽겠습니다. 수학, Mathematics. 여기도 같이 강세가 있긴 해요. 이 번 열심히, 어려운, 단단한 hard. 점수, 득점하다 score. 마지막의 결승전 final. 시험 examination. 자, 여기도 같이 올라가죠. 잔돈, 변화, 바꾸다 change. 생각 idea. 뭐뭐 후에, 뭐뭐 뒤에 after. 심각한 serious. 사고 accident. 영어만 읽겠습니다. Mathematics, hard, score, final, examination, change, idea, after, serious, accident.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